시간으로 예배의 승리, 지난주에는 믿음의 승리, 오늘은 예배의 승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한 가지 질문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이죠? What is the purpose of God's create man? What is God's purpose in creating man?
Worshiping.
Amen. Amen.
Yes.
Worshiping God.
Yes.
그렇죠. 그 말씀이 어디에 나올까요? What is the Bible verse?
하영아 눌러줘.
Isaiah chapter 43 verse 3, 21. 이사야 43장 21절. 이 말씀은 외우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4, 3, 2, 1. 4, 3, 2, 1. Isaiah 4, 3, 2, 1.
3, 2, 1.
You understand? Yes?
예.
Let us read together. Let us read together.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다시 한번, one more time. The people whom I formed for myself, that they might declare my praise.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Amen. Amen.
아멘. Isaiah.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창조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해서, 우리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Praise the Lord. Amen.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영적 예배가 무엇일까요? What is the spiritual worship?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지는 거라는 거예요. 거룩한 산제물이 뭐예요? 우리 자신을, 살아있는 우리 자신을 드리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온 힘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입니다. This is the spiritual worship. 여러분, 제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뭘까요? 제물이죠, 제물. 제물을 드려야 하나님이 이 제사를 받으실 거 아니에요. 제물이 없는 제사는 있을 수가 없어요. 제물은 바쳐지는 것입니다. 희생되어져야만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시대 때 제사는 소나 양을 잡아서 죽여서 제물로 드렸어요. 동물이 희생됨으로 인해서 내 죄가 대신해서 용서해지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더 이상 제물을 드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서 단번에 예수님께서 단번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동물들을 죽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드리는 제사는 구약시대의 그 제사하고 다른 제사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믿으시죠? 네, 아멘. 영적 예배는, 이제는 영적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영적 예배는 우리의 삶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살아있는 예배를 어떻게 드릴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 예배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오늘 2절 말씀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우리 2절 말씀 한번 같이 볼까요? 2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네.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본받지 말라, 변화를 받아라, 분별하도록 하라. Do not follow, be transformed, be discerning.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Do not follow this generation, this world. 첫 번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는 2절 말씀에 가장 먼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는 게 뭐냐면 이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문화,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의 이 세대는 지금 이 성경 시대 2000년 전에 쓰여진 이 세대는 어떤 시대였을까요, 여러분? 기원전 332년 이 알렉산더 제국주의 정복전쟁 이후에 이 지중해, 그 당시에 이 지중해 이 세계는 어떤 시대였냐면 전쟁하는 시대였어요. 전쟁하는 시대. 이집트와 시리아 지역이 분할되었고 알렉산더의 후계자들 사이에 이 세력 다툼으로 해서 계속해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는 로마까지 합세해가지고 200년 동안 전쟁이 계속되었어요. 오늘날에도 세계 곳곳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오늘날에도 보세요. 이 미국도 한번 보세요. Did you see that? Few days ago. 전쟁이 일어나고 막 싸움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전쟁을 끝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였습니다. 이때부터 사람들 사이에는 이 황제 숭배 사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황제를 숭배하는 것이 종교로 변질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황제를 향해서 막 절을 하고 황제를 막 이렇게 예배하게끔 만든 거예요. 그 당시에 이 시대가. 그런데 그 이유가 있었어요. 그 이유가 있었는데 이 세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힘과 부와 지식이었는데, 첫 번째 힘이 무엇이냐? 로마의 군사력이었어요. 군사력. 로마는 군사력을 가지고 세계를 지배했어요. 아무도 로마의 황제 군대를 대항할 수 없었습니다. 힘이 신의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었냐? 부유함이었습니다. 이 재물이 많았어요. 로마의 이 경제력은 대단했습니다. 로마는 전 세계 속국으로부터 무엇을 걷어들였을까요? 세금을 걷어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로마가 엄청나게 부유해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었냐면 지식이었습니다. 지식. 로마는 지식을 숭배했어요. 영적인 지식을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고 여겼습니다. 영지주의가 탄생했어요. 지식을 숭배했어요. 결국 힘과 부와 지식을 모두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누구였냐? 황제였다는 거예요. 황제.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오직 하나님만 예배했는데 이 로마 정부가 황제를 숭배하게끔 만든 거예요. 강요한 거예요. 폭력으로 강요했던 것입니다. 핍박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크리스찬들이 그 폭력에, 그 힘에 굴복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황제 숭배를 거부한 그리스도인들은 핍박과 고통을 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2000년의 그 세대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무엇입니까? 오늘날에도 여전히 힘과 부와 지식을 숭배하는 시대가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힘과 물질과 지식이 우상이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오늘 말씀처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 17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쫓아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쫓아온 것이니라. 17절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세상이 추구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8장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영의 생각은 생명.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본받지 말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이 세대가 추구하는 것과 하나님의 뜻이 정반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이 세상의 유행과 풍조를 버리는 것입니다. 타락한 세상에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영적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미 경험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겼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했어요? 모이지 말라고, 예배 드리지 말라고, 모이지 말라고. 지금 한국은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Please pray for South Korea. South Korea government persecute Christianity. They command us, do not gather, do not gather, do not worship.
와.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합니까?
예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이 세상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만드는데 그럼에도 우리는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모이든 교회에서 모이든 소그룹으로 모이든 우리는 예배할 것입니다.
아멘.
세상의 풍조를 따라 세상의 그 명령을 따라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영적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예배할 수 있을까? 영적 예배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마음이 변하면 모든 것이 변합니다. 마음이 새로워지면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아무리 문제가 복잡해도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면 우리는 새롭게 변화되어질 수 있습니다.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어떻게 하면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어질 수 있을까요? 성경에서는 이 마음의 변화를 뭐라고 하냐면 거듭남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거듭날 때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어진다는 거예요. Born again.
번.
요한복음 3장에 보면은 어느 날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죠.
음, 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음. 음.
여러분, 물이 무엇이죠? 물.
물, 신령, 신, 신령,
What is water? Water 무슨 뜻이죠? Water.
진리.
이 water는 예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
말씀. Water is the word of God. Word of Jesus Christ.
음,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롭게 변화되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말씀하시죠.
말씀, 아, 말씀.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
예수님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음, 당신이 신령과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Yes. Amen.
어떻게 우리 마음이 새로워진다고요? 신령과 진정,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령과 진정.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에서 새롭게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로 죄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Word 하나님의 성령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잖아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시면 우리가 죄에서 회개하고
음.
회개하고
변화되어지고 새롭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의 죄에서 살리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거룩해지고 변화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세 번째.
아멘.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Discern the will of God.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예배, 영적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선한 뜻, 기뻐하시는 뜻, 온전하신 뜻을 알아야 하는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죠?
어떻게 알아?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읽다 보면 성경 속에 하나님의 뜻, 구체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 말씀 볼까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을 보면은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거리고. This is the will of God, your sanctification that you obtain from sexual immorality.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 한 구절을 볼까요? 데살로니가에 나오는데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아멘.
Rejoice always. Pray without ceasing. Give thanks in all circumstances. For this is the will of God in Christ Jesus for you. Amen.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 살아갈 때 항상 기쁨으로 살기를 원하세요.
아멘.
기도하면서 살기를 원하세요.
아멘.
감사하면서 살기를 원하세요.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까이 있어요. 우리가 매일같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셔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정한 영적 예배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같이 읽으시라는 거예요.
아멘.
Every day.
아멘.
Every day, every day. 그리고 every day pray, pray.
기도.
그리고 감사하세요.
감사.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삶 속에 두 가지 예배를 가지고 있어요. 두 가지 예배. 첫 번째는 공적인 예배. 교회가 정기적으로 예배 모이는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주일 예배, Sunday worship service. 목요일 날 같이 gathering, prayer meeting. 토요일에 새벽 예배, prayer meeting. 두 번째 예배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예배는 삶의 예배입니다. 삶의 예배. 공적인 예배가 끝나면은 우리의 삶의 예배가 시작되는 거예요. 가정에서 드려지는 삶, 직장에서 드려지는 삶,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드려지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의 예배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데 집에서, 직장에서 대충 살아간다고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아주시겠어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있는 예배만 받으시는 분이에요. 살아있는 하나님, 살아있는 예배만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 아시죠? 로렌스 형제 아시죠? 네. The Practice of the Presence of God. 이 로렌스 형제는 17세기, 17th century, 17세기 프랑스에서 태어났어요. 수도원의 부엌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수도사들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비록 부엌에서 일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였어요. 그는 지친 수도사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는 일을 했어요. 그 일하면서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그곳에서 경험했다는 거예요. 음식을 만들면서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Praise the Lord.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기쁨이 있으신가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의 가정이 여러분의 예배의 장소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예배의 장소예요. 여러분의 직장이 예배의 장소입니다. 삶의 예배의 장소예요.
아멘.
우리 하나님은 교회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도 우리의 직장에도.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하나님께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는 살아있는 예배, 영적 예배를 드리는, 그래서 2021년도에 영적 예배를 드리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Let us pray.